퇴근을 하려고 나왔습니다. 샤워를 하고. 오늘은 진짜 중요한 날이군요. 차 저거 어? 제가 한 열 가지 문제점을 제시하고 안 살려고요. 그게 제일 좋은 방법 같고요. 그걸 해주시면 그걸 다 고쳐서 어? 가격을 뭐 하더라도 하면 사고요. 저도 차가 뭐 좋습니다. 제가 언제 에스 오백을 타겠습니까? 흙수저로 태어나서 어? 불알 두 쪽으로, 아, 뭔 소리야. 하여튼 그래가지고 <laughs> 그렇습니다. 저도 한번 짧은 인생 폼나게 살자고요.
문이 열렸습니다.
오늘은 뭐 차 지금 한 대도 이전해야 되고, 한 대는 구입을 할 건지 말 건지 제가 <clears throat> 해놓은 게 뭐 엔진 누유, 엔진 부조, 라이트 왼쪽 뒷빔 안 나옴, 상향등 안됨, 운전석 뒷좌석 전동 시트 및 모든 버튼이 안됨, 차콜 canister 문제로 휘발유 냄새가 남. 아, 그 다음에 뭐였더라, 선루프, 트렁크 뭐 그런 거는 운행하는 지장은 없죠. 제일 중요한 부분들, 엔진 부조, 오일 누유, 워셔액 통 샘, 냉각수 보충. 냉각수가 <clears throat> 그냥 세워주는 차가 샜다 그러면 일단 의심이 가야죠. 차를 딱 열어봤는데 뚜껑을, 본네트 봤더니 뭐 오일 다 빠져있어. 일부러 뺐겠어요? 뭐가 문제가 있다는 거죠. 그거를 캐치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저도 그 냉각, 그 뭐냐, 워셔에 두 통을 부었는데 두 통 다 바로 샜어요. 그만큼 그 차가 뭐 정비를 한 차예요. 뭐 엔진도 교체했다고 하는데 엔진 교체만 하고 뭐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저급이라는 거죠. 제가 볼 때는 엔진 교체한 데가 저급이에요. 우리 정비소도 잘 가야 합니다. 싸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요. 책임을 질 수 있는 정비소로 가야 됩니다. 저 또한 싼 것만 찾다가 실수 많이 했는데요.
여러분도 그런 실수를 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지금, 네, 지금, 아유, 이 차는 제가 사고 싶은 차입니다. 업그레이드 에스 오백, 에스 오백이네요. long body는 아닌데 저보다는 상위 버전이죠. 이걸로 교체를 해야 되나. 공칠 년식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. 돈을 더 주더라도 저것도 얼마 하겠습니까? 제가 사, 오천 하지 않겠어요? 아우, 사, 오천. 지금 제 차는 지금 이렇게 여기서부터 기름 냄새가 나요. 여기서부터 기름 냄새가 나고요. 원래 주유했던 데가 오일이 떨어집니다. 아침마다 제가 확인을 합니다. 이런 거를 중고차를 산 사람들은 어떻게 알아요? 저처럼 일주일은 타봤잖아요. 이렇게 오일이 떨어져 있습니다. 이 정도 오일은 뭐 보충해서 탈 수 있겠죠. 네, 아침 오늘 삼월 이일 아침 영상 짧게 남깁니다. 오늘은 중고차 살 때 한 번에 보지 말고 계속 양파처럼 까고 까고 또 까고 보고 보고 또 보고 그렇게 사셔야 됩니다. 그냥 한 번에 구입하시면 바로 하루 만에 <clears throat> 후회하게 될 겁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구타 유발자입니다. 지금 퇴근 중인데 이 차 텅텅텅 거립니다. 엑셀 밟으면 속도 올릴 때 구조죠. 지금 상태가 안 좋은 상태입니다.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이런 차들 많이 봤죠. 찐빠라죠, 찐빠. 찐빠가 많네, 찐빠. 찐빠야 당연히 날 수 있는데, 다행, 다행스러운 거는 뭐, 혹시, 제일 기본적으로 싼 저기 점화 플러그나 점화 코일만 교체했을 때 그게 가능하다면 괜찮은 거고요. 그러나 그게 아니라 그러면 그게 두려워서 제가 이거를 구매하기가 좀 두렵다는 겁니다. 아시잖아요. 벤츠 오백, 육백, 기본 육백부터 시작한다고. 수리비가요. 제가 섣불리 이 차를 잡았던 것 같습니다. 뭐 아직 지금도 두둥. 엔진 소리가 지금은 좋아요. 지금 상태 좋은데 가-, 한 번씩 두둥. 그리고 엑셀 밟을 때 찐빠. <clears throat> 그게 큰 게 아니라면 다행이, 다행인데 그렇지 않으면 그게 걱정하는 겁니다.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? 뭐 구입을 할까요 말까요? 지금도 서스펜션이 올라가지만 올라가지가 않습니다. 모터가 돌지만 소리만 나지 올라가진 않고 있습니다. 이따 사장님 나오실 때 제가 작성한 에이치더블유피 파일을 보내드리고, 아 그렇게 해요. 그리고 하나 또 안, 이건 뭐 상관이 없는데 우리 차문 열 때 터치식 있잖아요. 열쇠 갖고 터치식도 안 돼요. 뭐 그게 뭐 중요할 수도 있고 안 중요할 수도 있는데 터치식이 안 되고요. 왼쪽 라이트 딥 빔이 문제가 있고 상향등이 안 되고 charcoal canister가 잘못됐는지 냄새가 나고요. <coughs> Charcoal canister, 선루프 모터 구동은 되지만 안 열리고 트렁크 뭐 그런 부분은 어떻게 보면 뭐 큰 문제가 아니에요. 근데 엔진 누유, 누유도 세워놓으면 어떻게 보면 한 조금 젖어 있어요. 그거야 보충하면서 탈 수도 있는 거지만 수리한다면 돈이 많이, 많이 들겠죠. 그리고 와셔액 통이야 뭐 갈면 되는 거고. 근데 지금 제가 크게 보는 거는 에어 서스펜션이 제일 크게 보고 있습니다. 에어 서스펜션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. 아, 지금 어디 가냐고요? 저는 지금 당근, 당근 거래 벤츠 그 신차 구입하면 주는 거 구매하러 가고 있습니다. 독, 독특하죠? 아침에 하나, 퇴근할 때 하나, 낮에 하나, 삼 당 당근. 당근은 이제 제가 이제 당근 거래도 올릴 건데, 이렇게 나눔 거래하시는 분들 제가 당근 하나씩 주려고요. 당근 하면서 당근, 진짜 리얼 당근을 드릴 겁니다. 네, 지금 아우 포르쉐 구일일 저 차도 한번 어디 뭐 사고 난 차, 대파된 차 한번 사가지고 한번 수리기 한번 올릴 거고요. 여기 인천 여기 논현동입니다. 뭐 말이 좀 나갔는데 아주 이제 발전했어요. 저 건너편 백오십오 이런데 엄청 지금 우리가 모르는 곳에 신도시 생기고 진짜 상전벽해라고 하세요. 상전벽해. 제가 군대 생활을 해운대에서 구십칠 년도 했었는데 지금 가면 상전벽해죠. 어떻게 내가 있던데 이렇게 됐을까. 그때도 뭐 해운대가 부산에서는 나라 좋지만 그렇게 큰 건물, 높은 건물들 새겨주고 국제도시가 됐을지는. 하여튼 이 차 타고 그 부산도 가고 싶은데 지금 마음으로는 마음 떠났습니다. 수리비 너무 많이 들 것 같고, 제가 계약금 백만 원 냈는데 뭐 계약금 안 들려주신다 그러면 뭐 그냥 안 받으려고요. 쿨하게 백만 원짜리 차, 사, 차 한번 에스 오백 백만 원 내고 탔다고 생각하면 되지 않겠습니까? 그 나머지 돈으로 다른 차를 더 구매해서 좀 탈 수 있는 걸로 하는 게 낫다고 생각 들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, 뭐 오늘, 오늘 제일 바쁜 날 같아요. 차량 등록도 해야 되지, 이 차도 얘기해야 되지. 당연히 사장님은 뭐라고 하겠죠. 그런데 이런 차를 판다고 하면 그분도 자기가 지금 하는 일이 오래 갈 수가 없습니다. 예, 아닌 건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자동차 전문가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 이만 구타 유발자고요. 저는 이제 좀 동영상 편집도 하고 할 테니 좀 좋게 봐주시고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자가 안 늘어나요. 다 지인들이에요. 소개해 주신 분들 제가 뭐 하나라도 좀 챙겨 드릴게요. 빠이빠이.